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하 1장의 이 말씀은 다윗이 아말렉과 싸움하고 돌아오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과 블레셋 전쟁의 그 결과를 궁금하여서 그 소식을 듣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이 이 블레셋에 패배를 했지요. 그런데 패배의 그 대가가 너무 참혹했습니다. 그것은 왕과 왕자가 죽임을 당하는 전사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 어떤 사울의 죽음 소식을 듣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일 가운데서 사실 이제 끼지 않아도 될 사람 하나가 끼어가지고 거짓말로 말미암아서 스스로 그의 명을 재촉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아말렉 사람이 이 전쟁 가운데서 사울의 죽음을 목격을 했겠지요. 예. 그리고는 그것을 가지고 그 마지막 생명을 자기가 거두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대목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거짓말입니다. 그죠? 실제는 어땠었습니까? 물론 사울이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 즉 블레셋을 말합니다. 그죠? 그들에게 내가 내 목숨 끝을 맡길 수 없다. 그러니까 이 사울이 이 자기의 무기 맡은 그 소년에게 나를 찔러 죽여라. 그랬죠. 그죠? 예. 근데 그가 그렇게 하지를 않습니다. 왕을 어떻게 죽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울은 스스로 자기의 목숨을 거둡니다. 스스로 자기가 엎드려져서 그래서 죽임을 스스로 가져오게 되죠. 예, 그 모습을 보고는 그 곁에 있었던 소년도 사울을 따라서 자결해서 사실은 죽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이게 실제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본문에 보니까요, 다윗이 어떤 사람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는 아말렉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니까요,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그죠? 사울, 여기 거짓말입니다. 사실은. 그죠? 근데 아말렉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 이거는 사실입니다. 그죠? 이거는 예. 그래서 이 아말렉 사람을 다윗이 지금 만나게 되었는데 자초지종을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말렉 이 소년이 거짓말을 했어요. 어떤 거짓말을 했습니까? 사울이 나 죽여달라라고 그래서 10절에 보면요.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죠? 그가 죽였다. 나를 죽이라 라고 하니까, 그죠? 예. 근데 이게 뻔한 거짓말인 게 그게 뭐냐면은요. 아무리 그래도 예, 이스라엘의 왕이 나 죽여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아말렉 사람이다라는 거죠. 그죠? 예, 블레셋 사람 손에 죽거나 아말렉 사람 손에 죽거나, 그죠? 예. 할례받지 못한 사람들인데 그들 뭐 이 블레셋 사람 손에 죽지 않으려고 아말렉 사람, 아말렉 소년 손에 죽겠습니까? 그죠? 예. 여기 이 아말렉 소년은 좀 이제 다윗에게 왔으니까 아마 사울과 다윗이 사이가 좋지 않다. 또 사울은 다윗을 늘 죽이려고 그랬다. 뭐 그러니까 다윗에게 좋은 소식이고 기쁜 소식이다. 그러면 자기의 공을 인정을 받아서 어떤 보상이라도 얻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쉽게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울의 이 목숨을 거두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보고를 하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이스라엘 사람은 다 압니다. 그죠? 들어보면 압니다. 만약에 사울이 그렇게 자기 목숨을 거두어 달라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그러면은 이방인 손에 죽지 않기 위해서 그랬을 겁니다. 그죠? 예. 근데 지금 여기 이제 죽은 사람 사자의 명예를 훼손시키는 어떤 그런 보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9절입니다. 9절. 9절에 보면요, 또 내게 이르시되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사울이 이게 이 고통이 너무 심하다. 내가 아직 죽지 않고 숨이 붙어 있는데 이 고통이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내 고통을 거두어 달라, 죽여라. 이건 이제 왕에게 있어서는 좀 불명예스러운 거거든요. 예. 고통이 심하니까 그러니까 내 고통을 거두어 달라. 왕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왕은 아무리 고통이 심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명예 지키는 일을 하지. 예. 이 사울이 스스로 자결한 것, 또 혹은 아니면은 그 옆에 있는 무기든 소년에게 나를 죽이라라고 이야기한 것, 그건 뭐냐면 자기의 명예를 지키기 위함이거든요. 이방인에게 죽지 않기 위해서 할례받지 않은 사람의 손에 죽었다, 왕이 할례받지 않은 자의 손에 죽었다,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나를 죽여라, 그렇게 이야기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너무 이 아프니까 힘드니까 고통이 너무 심해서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기 나를 죽여라 라고 그랬다. 그래서 이 아말렉 소년이 이 사울이 고통을 거두어 주었다. 이거는 이스라엘 왕에 대한 어떤 명예가 훼손되어지는 그런 일입니다. 예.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사실은 죽었는데 그런 건데, 물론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게 성경적으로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 자결하는 게 맞느냐, 자살해도 되냐, <laughs> 뭐 이런 어떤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거는 아닙니다. 사실은 그건 아니죠. 예, 그건 아니지만, 예.
그러나 어쨌든 동기 부분의 부분에서 볼 때 동기, 이 사울은 사실은 이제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죽음을 선택을 하게 되었던 이런 부분인데, 그런데 여러분 이 블레셋 사람 손에 죽거나 아말렉 사람 손에 죽거나 뭐 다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 손에 죽는 건데 이건 불명예스러운 거란 말입니다. 근데 이 아말렉 소년이 뭐 그런 거 생각 못했겠죠, 그죠? 왜? 그는 아말렉 출신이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이해를 하겠습니까? 이스라엘을 이해를 못하는 거지. 예. 그래서 자기가 이 사울을 죽였다. 그러면은 다윗 입장에서 그 이야기를 전해듣는 다윗 입장에서 어떤 보상이라도 받지 않겠나, 칭찬이라도 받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을 사실은 했을 것입니다. 예. 하여간 이 소년은 거짓말로 말미암아서 결국은 역시 목숨을 잃게 됩니다. 다윗이 그것을 들었을 때 좋아하지 않죠. 그죠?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느냐, 손대느냐, 뭐 이런 이야기죠. 그죠? 예. 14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리고는요, 부하를 통하여서 죽여라. 오히려 그에게 돌아온 것은 죽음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대가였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사실 우리 죄인들의 속성이 하나하나 드러납니다. 죄인들은요, 거짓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자기에게 유리해지기 위해서, 그죠? 자기가 조금이라도 어떤 유리한 것을 얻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것을 일삼습니다. 그게 죄인의 속성입니다. 그러고 보면은요, 여러분 우리의 영적 원수인 마귀, 그는 거짓의 아비라고 그랬어요. 거짓의 아비. 거짓의 아비는 우리에게 거짓을 하도록 종용시킵니다. 교묘하게 합니다. 근데 우리가 참 죄성에 물들어 있으면 이 거짓의 친구가 됩니다. 거짓말을 쉽게 합니다. 자기의 유불리를 따라서 쉽게 거짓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절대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 아닙니다. 예. 오늘 이 아말렉 소년은 죄성을 그대로 아주 유감없이 드러내 보여줍니다. 자기의 유불리를 따라서 쉽게 거짓말을 합니다. 쉽게 왜곡하고 쉽게 바꾸어 버리고, 그죠? 예. 여러분 거짓말은요, 100% 거짓말 아니요. 100% 거짓말은요, 오히려 사람들이 전부 다 믿지를 않습니다. 교묘하게 섞어서 거짓말하는지, 그죠? 자, 여기에 사건 사실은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이 패했다, 사실입니다. 그죠? 그리고 사울 왕이 죽었다, 사실입니다. 그죠? 사실을 기반으로 해서 거기에다가 교묘하게 섞습니다. 그게 거짓말이에요. 예, 분명한 사실은 있단 말입니다. 블레셋이 이기고 이스라엘이 졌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사울이 죽었다. 요나단도 죽었다. 이건 다 사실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섞는 거죠. 그런데 이 사울이 죽을 때 내가 죽였다. 그 마지막을 내가 목숨을 거두었다. 요걸 섞는 거죠. 그죠?
원래 또 거짓은 그러합니다. 예. 거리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가미를 하지. 그죠? 그래서 편집 왜곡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교묘하게, 아주 교묘하게, 예, 거짓의 아비의 자식 노릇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근데 이거는 여러분 우리의 영적 원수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건 마귀에게서 오는 겁니다. 마귀에게서. 그런데 이것은요, 결국은 여러분 자멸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 또 다른 한 가지 죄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 그거는 뭐냐면은요, 도대체 이걸 왜 했느냐라는 겁니다. 왜냐, 자기의 어떤 이익을 보기 위함, 예. 자기에게 유리해지는 것, 예. 그것을 늘 찾는 습성이 있습니다. 예. 물론 그러다 보니까 이 거짓이 따라오게 된 거죠. 예. 더 이제 원초적이고 더 근원적인 것은 자기의 어떤 유리함, 이걸 찾는 거죠. 그죠? 예. 죄성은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죄성은. 예. 그래서 자기의 어떤 유리함을 위해서는 어떻게까지 하느냐 하면 10절 말씀에 보면은요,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여기 말하는 내 주께로 가져왔다, 다윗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가 뭘 가졌느냐면은 사울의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 그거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예. 아마도 사울의 죽음을 목격을 했겠지요. 예. 그 목격한 게 딱 보니까 이 심상치 않거든요. 왕관도 있고 그 다음에 손에 뭐 끼워져 있는 이 고리도 보니까 이게 보통 것이 아니거든요. 예. 그 사실은 자기 가지려고 했겠죠. 그죠? 그거 뭐 녹여가지고 팔면은 돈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뭐 또 팔찌 역시 마찬가지 어떤 보석이 박힌 그런 종류 아니겠습니까? 예, 왕이 쓴 거니까. 자기 걸 챙기려고 했던 거죠. 근데 자기 걸 챙기려고 했는데 그것보다도 더 좋은 기회가 또 생긴 거예요. 그죠? 예. 더 큰 욕심이 생긴 거죠. 다윗이다. 예. 야, 이거 다윗한테 바치면은 그러면은 뭐 왕관 정도가 아니라 평생 그 밑에서 두고 두고 덕을 볼 수 있겠다. 뭐 이런 게 이제 작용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자기의 이익, 자기의 어떤 유리함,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하는 겁니다. 예. 죄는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왕관도 팔에 있는 고리도 그것도 챙겼다가 더 큰 이익을 딱 목격을 하니까 이걸 <laughs> 가지고 또 더 큰 이익을 도모하는 뭐 이런 일로 가는 거죠. 그죠? 예, 죄성이라고 하는 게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게 이제 사망의 길이 되는 거죠. 자기에게 더 큰 유리함을 얻으려고 했지만 결국에 그에게 돌아온 거는 죽음이었었습니다. 죽음. 남의 죽음을 이용했는데 결국은 남의 죽음을 이용해서 자기가 출세하고 덕보려고 생각했지만 사실 자기에게도 돌아온 것은 결국은 죽음이었다. 예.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예. 자, 다윗이 보여주는 것은 뭡니까? 아무리 사울이 자기의 목숨을 거두려고 그렇게 군대를 총동원해가지고 잡으러 쫓아왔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영성이 있는 사람이었었습니다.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예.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내가 손대지 못한다, 손댈 수 없다, 그런 사람. 예. 그 다음에 아무리 사울이 그랬다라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애도하는 사람, 왜? 그는 어쨌든 간에 이스라엘의 왕, 예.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 그때 기름 부어서 세웠던 왕이니까. 예. 예. 아무리 그래도 여러분, 예. 예, 이스라엘이 패하고 블레셋이 이겼는데, 그리고 또 그 전쟁 가운데서 왕이 죽었는데 그거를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면은요, 그릇이 작은 거예요. 예. 다윗이 성군이 될 만한 자질이 못 되는 겁니다. 예. 그가 성군이 될 자질이 있는 거, 그건 뭐냐면 이스라엘이 패배를, 예. 그는 물론 망명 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패배를 아파하고, 무엇보다도 더더욱 고통스러운 것은 이스라엘의 왕의 죽음, 그 왕의 죽음을 아파하고 고통하고, 예. 이게 성군의 자질이 있는 거지. 그죠? 예. 여러분, 이 사울의 죽음, 이걸 가지고 이용을 한다 그러면은요, 그는 성군이 아니라 다윗은 기회주의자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예. 너의 불행이 곧 나의 행복. 네가 죽어야 내가 산다. 아, 그거는 기회주의자지. 그죠? 예. 여러분, 진짜 영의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그를 발탁을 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의 때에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는 자입니다. 예. 그게 영의 사람이지. 예. 여러분, 우리는 기회를 틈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 예. 여러분, 이 사무엘서 말씀 가운데서 다윗 이야기, 이 다윗 이야기 가운데서 세상이 우리에게 편하게 쉽게 이야기하는 것하고 다르게 들려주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우리 편하게 쉽게, 그것도 그 어떤 일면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말입니다. 그게 뭐냐면 위기는 기회다. 위기는 기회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보여주는, 다윗의 이야기 가운데서 보여주는 영성적인 그런 어떤 교훈은요, 그 반대도 성립한단 말입니다. 기회는 위기다라는 거예요. 기회. 다윗에게 왔던 그 모든 기회들은요, 사실은요, 영적 위기였었습니다. 사울이 동굴에서 목숨을 고스란히 다윗에게 내어놓았을 때 그냥 부하들은 전부 다 기회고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그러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게요, 그 엄청난 기회가 사실은 위기란 말입니다. 위기. 이 다윗이 사울을 죽였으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다윗 손으로 처단을 해버리게 되어지는데, 예. 여러분, 위기는 기회 맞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영성적 측면에서는요, 기회가 위기일 수 있습니다. 기회가. 예. 사무엘서는 우리에게 조금 다른 이야기를 던져주는 겁니다. 기회가 위기가 될 수 있다. 그죠? 이게 세상이 주는 기회가, 여러분, 그거 다 기회다라고 그러면서 덥석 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걸 제대로 꿰뚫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진짜 기회인지 아니면 오히려 위기인지. 그죠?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예, 달아보고 달아보니 부족함이 되었다. 그죠? 어떤 달아봄에 대하여서, 그 달아봄에 대하여 우리가 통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 다윗은 그 달아봄에 대하여서 늘 통과를 잘했던 진짜 영의 사람이죠. 예. 그의 그릇을 작게 만드는, 축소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 기회를 오히려 위기인 줄 깨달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의 그릇은 점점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예. 하나님 마음에 결국은 맞는 사람, 합한 사람. 예. 오늘 이 사울의 죽음을 문제를 놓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 예. 그런요, 상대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다. 예. 사울이 죽었으니 나에게 기회다. 뭐 이런 식으로 얄팍한 세속적 기회를 붙잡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인도를 묵묵히 기다리는 사람. 예. 하나님이 기름 부으셨으니 왕위에 올리시는 것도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예. 세상의 어떤 기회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 그게 영성적 사람이죠. 이 아말렉 소년하고 다윗은 달라도 너무나 달랐습니다. 아말렉 소년은 기회다. 와, 내가 이 기회를 또 사야지. 예. 그래서 자기가 얻었던 전리품을 가지고 더 큰 기회를 사는 겁니다. 예. 내가 지금 이 왕관, 팔찌 이런 거, 이게 진짜 왕관인지 진짜 팔찌인지 그것도 알 길은 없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다윗에게 바쳐가지고 증거를 삼고, 그래가지고 자기의 보고가 완벽한 것인 것으로 꾸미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평생 다윗 밑에 내가 한 자리 차지하겠구나, 뭐 이런 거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예.
이 다윗이 세속의 사람이라면 옳다구나 라고 해가지고 그를 한 자리 줬겠죠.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요, 세속의 기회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 그리고 그는 세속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 영에 속한 사람. 이 아말렉 소년은 자기가 기대했던 그대로 이루어지지를 않습니다. 오늘 심판의 중요한 요소 한 가지가 다윗의 입을 통하여서 전달됩니다. 본문 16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예, 입의 증언대로 되는 겁니다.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사울을 죽였다. 사울이라고 하는 그 자리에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예, 그 자리에 들어가는 말입니다. 아말렉 소년은 사울을 죽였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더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 편에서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 편에서. 아말렉 소년은 철저하게 세속적 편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 편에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편에서 판단하고. 그죠? 예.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게 하나님 편에서 보니까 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하여서 애도해야 하고 심지어 조가를 부르고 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오늘 우리 역시 마찬가지 똑같은 사건입니다. 똑같은 사건인데 어떤 한편은 참 철저히 세속적으로 바라보고 세속적으로 판단하고 세속적으로 기회를 삼고 뭐 그럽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은 철저히 하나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하고 철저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철저히 하나님의 기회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예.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이 주는 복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부어주시는 복으로 살아가는 자. 예. 여러분, 우리의 영적 원수인 마귀도 천하만국 영광을 우리에게 줄 수 있습니다. 마귀도 천하만국 영광을 줄 수 있습니다. 마귀가 주는 천하만국 영광을 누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부어주시는 복록을 누릴 것인가? 예. 하나님 앞에 달아보았을 때 묵직해야 합니다. 묵직해야 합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삶의 기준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원리가 되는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철저히 영성적 훈련이 되어진 사람인지 목격합니다. 주님, 우리도 그렇게 주님 앞에 영의 사람 되는 우리 성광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인도함 받고 하나님이 닫힌 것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또한 막을 것은 닫아주시는 그 은혜, 하나님의 인도함, 하나님의 때, 하나님 세우시는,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하나님이 혹은 닫아주시고 막아주시는, 하나님 부어주시는 복락으로 사는 우리 성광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가치가 되는 우리 성광 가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광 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